창조주 하나님과 시간. 시간은 창조주의 대리자. 창조주 하나님은 시간의 바탕 위에서 우주라는 공간을 출발시키셨다. 창조주 하나님과 시간. 시간은 창조주의 대리자. 창조주 하나님은 시간의 바탕 위에서 우주라는 공간을 출발시키셨다. 첫째, 베레시트. 베레시트. 성경의 첫 단어는 베레시트, 태초에, in the beginning 이다. 이 베레시트가 문장의 구조상 반드시 문장의 첫 자리에 올 필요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문장의 첫 자리를 차지하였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인 성경의 첫 단어가 되었다는 것은 간과할 문제가 아니다. 그 결과로 유대인들의 성경책에는 베레시트가 우리가 창세기라고 부르는 성경의 책명이 되었다. 즉 이스라엘 사람들은 창세기를 베레시트라고 부르는 것이다. 베레시트는 무슨 뜻인가? 그것은 시간의 출발점을 의미한다. 창조주 하나님은 시간 베레시트, 시간과 공간 하샤마임, 그리고 지구 하아레츠를 동시에 출발시키셨다. 그러나 베레시트가 바탕이 되어 출발하게 되었다는 점을 강조하신다. 이렇게 보면 성경의 첫 권이 최초의 시간에라는 이름으로 불린다는 점은 의미심장한 일이다. 더 나아가 이 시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지칭하는 엘로힘보다 앞서서 자리 잡았다는 것도 간과할 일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의 의도된 말씀이기 때문이다. 언어에서 순서가 가지는 의미가 적지 않다는 것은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더군다나 어떤 책의 첫 문장에서 첫 단어가 가지는 의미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점에서 창조주 하나님이 제1성으로 베레시트를 바라셨다는 것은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보여주시는 것이다.
둘째, 창조주의 대리자인 시간. 창조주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실제다. 이런 점에서 시간과 창조주 하나님은 동일하다. 시간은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없다고 부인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물론 시간을 표현하는 방법은 나라와 문화마다 다를 수 있다. 그리고 개개인마다 시간을 이해하는 방식은 다를 수 있다. 그렇지만 시간 자체를 부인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어떤 면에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신의 존재와 메시지를 시간에 위임하고 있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시간 베레시트를 하나님 엘로힘보다 앞에 자리 잡게 하신 것으로 보아도 문제되지 않는다. 사실 이 땅에 사는 사람에게 시간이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 중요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모두가 시간을 중시하고 있지는 않다. 오히려 시간에 대해 깊이 생각하는 사람은 소수에 지나지 않는다. 만약 어떤 사람이 시간에 대한 의문 없이 하나님께 다가가려 한다면 그것이 가능한 일일까? 한마디로 불가능한 일이다. 간단한 예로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 무엇인가? 회개다. 회개란 무엇인가? 자신이 처한 처지를 보는 것이요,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과거를 되짚어 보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미래가 과거에서 현재에 이른 것과 동일한 연장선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시간과 그 결과에 대한 각성의 표현이 회개다. 이러한 회개 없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더 나아가 시간이란 무엇인가? 또는 내게 주어진 시간은 어디까지인가? 그리고 내게 주어진 시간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등등의 고민과 갈등이 없이 창조주 하나님 엘로힘께 다가가는 것은 가능한가? 불가능하다. 산신령을 믿거나 제우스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은 가능할 수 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께 다다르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엘로힘 앞에 베레시트가 있는 것이다.
셋째, 시간은 성부 하나님의 고유 권한. 시간은 성부 하나님의 몫이어요. 마태복음 23장 32절부터 44절에는 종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나와요. 종말의 징조들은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요. 이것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처럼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종말의 구체적인 시각에 대해서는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마태복음 24장 36절 그리고 마가복음 13장 32절에 분명히 밝혀주시고 있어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그 날과 그 때는 우리 사람들만 모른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물론이고 하늘의 천사들도 모른다고 하셨어요. 하늘의 천사들이 모르면 마귀도 모른다는 의미가 되지요. 이 점을 분명히 기억해야 해요. 더 나아가 아들도 모른다고 선언하셨어요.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시간에 관해서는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도 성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몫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물질 세계 안에서는 시간이 창조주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앉아 있다고 말해도 큰 문제가 안 돼요. 그러므로 시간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곧바로 창조주 하나님과 연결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넷째, 시간의 절대 권한. <clears throat> 시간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 이 우주 안에 거하는 모든 존재는 시간의 위력에서 벗어날 수 없다. 시간을 멈추게 하거나 시간을 늘리거나 줄이는 것도 불가능하다. 따라서 모든 존재는 시간의 흐름에 자신을 적응시키며 존재할 수밖에 없다. 시간은 누구와도 타협하지 않는다. 그리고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다. 시간 앞에는 빈부귀천이 없다. 이런 점에서 시간의 힘과 특징은 절대자이신 창조주 하나님과 유사하다. 그러면서도 시간은 누구에게도 강제력을 사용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이 시간의 존재를 인정치 않는다고 해서 시간의 의도적인 징벌이 가해지지 않는다.
시간을 무시하고 살든지, 시간에 쫓기며 살든지, 시간을 잘 관리하며 살든지 시간은 간섭하지 않는다. 이 절대적인 힘을 가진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결정권은 우리 개개인에게 달려있다. 아멘.